와우. 나빠 보이고 싶어?
응.
그건 너무 짧고.
<laughs>
<laughs> 이제는 대중이고 뭐고 내가 내 갈 길을 가겠다의 느낌으로.
아니야, 아니야.
そうですね. 요즘도 우상 뭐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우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들이 있는데 역시 가장 인기 있는 건 다나카상. 오늘 사람들 보니까 고민이가 많은 것 같네. すいません 다나카です. 천천히 걷는 거 보니까 인터뷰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니.
누가 봐도 빨리 걸어갈 수 있는데 천천히 걷잖아.
아.
오늘 하루 어땠어?
새로 이직 준비해가지고.
이직하면은 또 면접부터가 여러 가지 뭐 오디션 또까 이런 게 있습니다. 아, 평소에 그러면은 웃는 얼굴입니까?
<laughs> 웃는 얼굴.
아니 웃는 얼굴을?
네.
웃는 얼굴이다 보면은 나는 화가 나 있는데 상대방이가 아, 나의 마음도 모르고 계속 장난을 치거나 아, 뭐 좋은 게 좋은 거잖아 뭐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까?
그죠, 그죠.
음. 힘들어 보입니까? 이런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아, 어.
다나카 힘들 것이다. 오늘 아침 일찍 시작해서 털이 올라와서 그런가?
어.
오늘 비비를 약하게 발랐더니 바로 올라와 버렸어. 고생하지 않는 사회 함께 만듭시다.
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화이팅!
はい, 가던 길 가십시오.
<laughs> 네.
날씨가 어두워도 웃어야지. 웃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나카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웃상이라 웃상, 완전 웃상. 아니, 아니 정말 웃상입니다.
아유, 저요? 아, 네, 네.
웃는 얼굴입니다. 웃는 얼굴 때문에 힘들었던 경우 있습니까?
아유, 네네네. 네.
웃는다고.
아, 군대에서, 군대에서. 네.
너 이 자식 지금 이게 웃음이 나왔던가. 아, 아직 덜 힘들었네.
네.
더 힘들어야겠다 또까 그런 거였습니까?
아, 아, 그죠, 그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너 이렇게 깽판 쳐놓고 왜 웃냐?
아이,
너 표정 관리 안 하냐?
처음부터 깽판을 치지 말았어야지.
아, <laughs> 네.
아, 다나카 실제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진짜 팬이어가지고 아, 와이프한테 자랑해야 돼요 이거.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특. 아, 와이프가 특히 다나카 좋아합니까?
예. 예, 엄청 좋아요. 예. 콘서트 가고 싶다고 왔거든요.
そうです. 本当です か? 아, 지금 자리가 많습니다.
예, 예. 아, 자리 많아요.
아, 돈 내면 충분히 볼 수 있으니까.
<laughs> 아, 아이고, 예, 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해줬다고 해서 티켓을 줄 수는 없습니다.
예. 아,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
そうです. あり がとう같이 같이 다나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 얼굴이 원체 웃상이라 다나카 기분이 좋아지네.
네.
하하하. 이 행복한 오늘 만날 게스트와 더 행복한 이야기 많이 나누고 싶어. 다나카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될 거야. 아, 덥거다. 아, 아니 왜 계단이 없지? 설마 계단 있겠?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악동 뮤지션은 이천 여기가 힙합 안 멋지다더니 아니 뭐 엘리베이터도 없는 건물에 힙합 왜 이럽니까 진짜로. 감독님은 여기입니까? 미라, 미란이상 그 사무실은? 네 이거 이거 すごいですね. 이걸 오 층까지 들고 왔어. 미란이상 どこにありますか?いますか? 失礼します. 실례하겠습니다. 미란이상 어디 있어? 어디 있지? 미란이상!
미란이 음악 하는 사람들이라서 디제이 기계 먼지가 많네. 안 쓰, 손도 빠져있고 하는 척 그만하는 거구나. 미란이 다나카 왔어요. 다나카 됐어요. 이거 무슨 공포 영화. 미란이 어디 있어? 미란이. 아, 헤드폰 쓰고 있구나. わかりましたわかりました. 미란이 노이즈 캔슬링 이빠이 들어가 있네. 이거 이거 노이즈 캔슬링 안 되는 건데 이거. 음, 안 되겠다. 미란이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아, すいません.
안녕하세요.
다나카 です.
어, 다나카.
음, そうです よ.
어, 나 너무 팬이에요.
엄청 그 찾아 헤맸어.
나 팬이에요.
そうです. 좁지만 우리 그래도 다나카 워킹그룹 우리의 화합을 한번 증명해볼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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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すね。
<laughs> はい。
はい。미란이 日本語できますか?
はい。
はい. 그러면 일본어로 인사해볼까?
田中ちゃん、はじめまして。
はい。
私はミラニと申します。
お、すごいですね。 존칭 と申します가 들어가면은 존칭 ですね.
예. 私はミラ ニ。
어, 그건 너무 짧고.
<laughs> 미란이 です.
<laughs> 미란이 ですか?
예.
반가워. 다나카 다시 한번 느꼈어.
뭐요?
힙합은 안 멋져라고.
<laughs>
여기 엘리베이터 없어.
다나카 더워?
어, 미안한데 옷 좀 벗어도 됩니까?
아, 아까부터 덥다.
히, ちょっと待って. 힙합은 안 멋져.
<laughs> 아, 에어컨 있는데 사실 멋 챙기려면 벗으면 안 돼.
에어컨이가 없어. 아, 이, 이 고문입니까?
<laughs> 힙합은 사실 이런 거 다 지켜야 돼.
아, 저는 힙합 아닙니다.
<laughs> Hi hi.
아, 저는 힙합 아닙니다. 록입니다. 록. 다나카와 ロックですから. 아, 本当ですか?
제가 다나카 팬이어가지고 저 구독자 얼마 없을 때부터 구독하고 있었거든요.
기억나? 몇 명이었, 얼마였는지?
오십만 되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도 많은 거 아닌가? 오십만에서 지금 칠십만 될 때 굉장히
아니, 그때는 약간 주변에 다나카 얘기를 하면은 반응이 그러니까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었어요.
아, 걸, 걸, 걸전화 됩니까?
네, <laughs> 네. 어, 멋있다.
힙합이잖아.
지금은 모르는 사람이 없죠.
아, 그때 어땠어 기분이가? 아니 나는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왜 사람들이 몰라줄까 답답했어.
응. 근데 좀 그런 거 있어요.
그게.
사실 요즘에 <laughs> 다나카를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 왜 나만 알고 싶은 그런 캐릭터, 나만 알고 싶은 가수 이런 사람들이 빵 떠버리면 그런 게 있죠.
음, 음, 음. 음. 아, 서, 서, 서운하고 다시 옛날처럼 나만 알고 싶은데 하면서 물 떠놓고 기도드립니까?
뭐, 뭐, 뭐라는지 알아요?
나, 다시 안 유명해지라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마게라 마게라. 탈, 그 탈덕해요. <laughs>
솔직히 말해, 탈덕 상태 아니면 탈덕 고민 중이야?
고민 중.
本当ですか? 그 정도야. 저도 고민입니다. <laughs> 이런 얘기 갈 때마다 듣거든. 아, 예전에 나만 알고 싶은 나만의 다나카였는데 지금은 모두 다나카가 된 이미지가 돼버렸어.
만인의 다나카.
이미지 세탁 하고 싶어요. 소소 졸라 행복하지.
그래도 행복하죠? <laughs> 그럼 됐어, 다나카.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의뢰를 한 거야? 어떤 이미지 세탁 하고 싶었어?
아 맞아 맞아.
음.
제 고민. 아 제가 얼굴이 착해요. 너무 얼굴이.
음.
뭔가 이 힙합이라는 장르 자체는 사실 카리스마나 포스에서 나오는 매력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나는 진심을 다해서 멋있음과 나의 진실성 그리고 나의 이제 진지함을 보여주는데 사람들은 그거를 원하지 않은 느낌.
아, そうですね. 너무 kind 친절한 느낌은 약간 스마일 느낌은
예. 그리고 제가 이런 상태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웃으면 느낌이 달라져요.
어허. めちゃめちゃ 건치다 나.
<laughs> 이빨 아니 좀 많아요.
이빨이 이렇게 많습니까? 보통 사람보다 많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좀 많아요.
진짜 많아 이빨이가.
했어.
아 했어. 아 미안해. 라미네이트.
응.
뭐 다 하니까 사람들 몰라.
너무 크게 얘기하지 마.
작게 얘기할까?
<laughs> 아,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라미네이트. 얘기해 지금 자르게. 아이.
하여튼 그래서 웃으면 아 이렇게 되니까 이게 제가 곡을 만들 때 자꾸 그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이. 응, 응.
연락이 와요. 팬들한테 이제 누나 너무 무서워 이렇게 연락이 오고 누나 fuck you 했어 막 이런 게 와요.
응.
그때가 그리워 그런 거 해줬으면 좋겠어. 제가 이제 처음에 비비에스랑 데이지라는 그 되게 희망이 있는 그런 곡으로 좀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そうですそうです. 응, 응, 응. はい. はいはい.
그걸로 이제 이름을 알리기도 했고 근데 이제 사람들은 그런 모습이 계속됐으면 하는 그 바람이 있는 거죠.
はい. 음. 음. 음.
근데 또 저, 저의 이제 욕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저의 다른 면도 있는데 그거를 조금 납득시킬 때 제가 가진 이제 이 얼굴이라던가 예, 그리고 뭐 말투라던가 안 어울릴 때가
そうです. 기본적인 마스크가 음, 음. わかりました. 그러면은 그 우리가 티셔츠, 티셔츠를 보면서 세탁물을 보면서 고민을 한번 얘기해 볼까?
<laughs> 내가 이게 진짜 초창기 때 제가 쇼미더머니 나왔을 때 모습이에요.
아, 아 핑크 머리 뭐 진돗개입니까 이거?
네. <laughs> 아 이때 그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하프칸 하운드인가?
개 같다고?
네.
아, 개 얼굴 같다고. 저렇게 저분 얼굴에 개 같네 할 순 없잖아.
네.
너무 귀엽다. 아, 라미전이야.
그래서 이렇게 웃으면 어 그런데 괜찮지 않나요?
이것도 좋은데? 아프지 않았어.
그 요즘에는 기술이 많이 발전했더라고.
하이 그래서 어, 아 나는 좀 강한 모습부터가 섹시한 모습도 보여주고 싶은데 태생그 장착한 마스크가 우상그라서 아, 사람들이 잘 어, 받아들여주지 않는다.
네. 네, 힘들어 하시죠.
해결 방법 나와버렸는데 지금 말해주면은 뭐 이거를 계속 할 수가 없긴 한데 근데 말해줘 우선은.
네. 있어요?
요즘은 힙합 하는 사람들 보면은 얼굴에 뭐 센 거 하나씩 글씨 하나씩 넣던데 나빠 보이고 싶어?
<laughs>
B A D.
B I T C H.
괜찮겠어? <laughs> 비치. 어차피 노래도 있잖아. Hello bitch.
봄봄봄봄봄봄봄봄봄봄.
배드보다는 더 세게 두세 개 위인데. <laughs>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원래 처음 대중들이가 우리 미란이에게 빠졌던 이유가 뭡니까?
밝음이죠.
밝음 에너지 때문에 좋아하게 됐는데 이제는 대중이고 뭐고 내가 내 갈 길을 가겠다의 느낌으로 <laughs> 뭐가?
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다나카.
이야기는 항상 합니까? 이런 모습도 좋아했으면 좋겠다라고.
아, 안 해요.
아니 지금까지 얘기 한 번도 안 하고 그러면 <laughs> 알아서 알아주길 바란 거야? 이기적이네. 말 안 하면 모르지. 이제 얘기해. 이제 얘기하면 해결되겠네.
아, 그런가?
쏘다요. 한번 진지하게 얘기를 했어야지.
여러분, 약간 표정, 아까 그 표정 해야 돼.
아 갑자기 변해버리면 안 되고 중간 정도. 원래 그들이 좋아했던 웃상으로 이야기를 전개하다가 마지막에 저 이제부터는 이런 정색도 하고 섹시한 강한 모습의 미란이 될 겁니다.
응. 여러분, 와, 미란이에게 이런 모습도 있구나. 이런 것도 잘 어울리는구나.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지 않아요?
아니 근데 그렇게 화를 내도 귀엽네.
근데 진짜 제대로 해볼까요?
아, 할 수 있어. 연습하긴 해 평소에도 좀 센 거.
하죠, 하죠.
그 상태로 강한 음악을 한번 한 두 소절 세 소절.
아, 이번에 제가 신곡이 나왔어요.
아, 헌타 데스까?
근데 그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다 때려부셔.
느슨함에서 오는 카리스마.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게 세 보이지 않아요.
응. 아,
이게 세 보여요. 약간.
아주 이게 톡톡히 효과를 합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제가 노래를 냈거든요.
はい. はい, 行きましょ う.
그거에 한번 제가 세게 해보겠습니다.
行きましょう,行きましょう.
이번에 곡이 아스팔트라는 곡인데요.
아스파르트.
제가 이제 정규 앨범을 사실 준비하고 있어요.
음. はい.
그 곡에 수록된 곡이에요.
음.
그래서 먼저 선싱글로 냈고요.
はい.
근데 팬들이 좀 놀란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 そうそ
그러니까 많이 바뀌었다, 그때가 그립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う. はい. 우리 팬들이가 속상해했던 그 노래. 어, 시작부터 좋은데? 오.
네, 이런 노래인데요.
와우. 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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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에. 어. 어. 해, 해줘봐.
네. 맞아. 네, 이런 노래예요.
어, すごいですね.
네.
아, 비에이치원가 도와줬구나.
네네. 그래서 이 노래는 사실 클럽에서 들으라고 만든 노래예요.
아, 클럽에서, 호스트 클럽에서.
아, <laughs> 거기도 나올란가 모르겠네.
<laughs> 무조건 클럽, 우리 클럽에서는 꼭 듣게.
어, 다나카 틀을 수 있어요?
아, そうです. 그 정도.
어, 디제이한테 부탁할 수 있어요?
아, 일본이라서 오리콘 차트.
아, 아, 오랜 건 아, 저는 진짜 야, 이거 듣고 같이 이제 곽하라는 프로듀서랑 같이 동시에 작업을 곽하.
각하. 아, 말 조심해야 돼. 각하는 안 됩니다.
<laughs>
아, 이게 어른들 개그긴 한데 각하, 아, 아, すいません. 아닙니다. 정치 색깔이 너무 보입니다. 음, 이게 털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 아니, 제가 감기 걸려서.
내가 하도 가는 데마다 혼이 나서 털 빠진다고.
아, 아, 털 빠져가지고.
すいません.
괜찮, 괜찮아요.
앨범에도 들어갑니까 이 노래가? 아,
사실 이 노래를 시작으로 이 앨범을 만들었어요.
첫 앨범입니까?
정규 처음이야.
そうですね. 정규를 낸다라는 거. 아, 정말로 힘든 일이야.
맞아, 맞아, 맞아. 정규 내봤어.
얼마나 안 내봤지? 아, 나는 내가 낸 게 아니구나.
<laughs> 어, 어, 죄송해요.
<laughs> 아, 미안해.
어, 붕괴시킬 뻔했어.
괜찮아. 붕괴돼도 돼.
아, 그래요?
어, 하이.
<coughs> 아, 아니에요.
담배 끊으십시오. 뭐 힙합인데 뭐 어떻습니까?
아니, 사실 쇼미 할 때는 안 폈거든요. 그래서
그것과 그렇게 딥, 딥, 딥하게 다 얘기합니까? <laughs> 말씀해 보십시오.
아니, 안 폈는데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폈어.
すごいですね. 얼마나 고심하고 고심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앨범을 준비하면서 평생 잡아보지 못한 담배를 다, 담배로
아, 아 너무.
아, 아, 엄마 알고 있지?
어, 들켰어.
들켰어.
전에서 냄새 난 거야. 옷에서.
전담이라 냄새 안 나는데 전구를 가르려고 탁장에 놨는데 이제 전구를 하면서 엄마 들어줘 이랬는데 엄마 저 탁자 위에 있어 이거 했는데 엄마가 이거 뭐야? 이러면서 이제 들켰죠. 이거 전담 아니니?
뭐 어머니가 바로 아셔버리네.
어머니가 식당 하셔가지고 그런
그러니까 다른 뭔가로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모양이 아니었구나.
네. 그러니까 핑계를 대려고 전구를 하면서 아 망했다 이러고 이제 뭐 다른 걸로 말해야겠다.
하기에는 아, そうですそうです 하기에는 아 거짓말할 수가 없었어.
뭐 립스틱이든 뭐든 얘기를 해야겠다. 그랬는데 엄마가 바로 전담이니?
뭐 하나 꼽는 거 네. 꼽았어. 그런 거구나.
아니, 너무 이거 담배 얘기를 너무 길게 했어.
<laughs> 재밌잖아요 담배 얘기.
네? <laughs>
자 아무튼 자 이 집 진짜 좋은 것 같아.
네.
너무 멋지고 바이브가 장난 아니거든.
네.
집 구경시켜줄 수 있어.
구경시켜드릴까요? 네. 지금 가볼까요?
가보자. はい.いいですね 정말 좋다.
영혼 없다.
本当だ.
서울리스.
나도 여기서 살고 싶어.
살래요?
살 수 있는 기준이가 있습니까?
작업을 계속해야 돼요.
아 공장처럼 볼 게 많습니다.
네. <laughs> 그쵸?
そうですね. 아니 너무 이쁩니다 여기가. 아까도 우리가 얘기 나눴지만은 음악하기 딱 좋은 진짜 영감가 막, 그, 막 나오는 그런 기운이 있어.
맞아요.
전 세계의 음악 판도를 바꾸는.
아, 아니, 아니요.
어? 좀 비웃은 겁니까? 보니까 우리 미란이가 저쪽에 테이블 하나는 샀겠는데.
아니, 테이블 많이겠어요?
세카이에서 테이블 추가로 몇 개 더 얘기해 주시 옆아.
아, 이거는 재범이 오빠가 해주신 거여가지고.
아 어떠셨을까?
<laughs> 예, 박재범 오빠가 해주신 거.
<laughs> 아 정확히 정확히 아, 그러면은 아 이건 했겠네.
정확하게, 정확하게.
트리.
틀, 이거는 규종이 오빠 거여가지고. <laughs>
そうですか? 아니 지금 크리스마스 끝난 지 삼 개월이가 지났는데 뭐 귀찮습니까? 아니면 바쁩니까?
아니, 저희가 약, 약간 이래요. 이렇게 해놓고 내년 크리스마스까지 가져가는 그런 끈기.
언제부터? 치우기 귀찮음을 끈기로 표현하는 우리 미란이의 시적 능력 그 역시 래퍼 ですね.
그렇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아 저 프로젝트와 회사에서 샀, 샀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그 미란이가 기여를 한 거 아닙니까?
이 일 층 정도는.
世界ですね. 일 층이 제일 넓은데 미란이가 기여를 했다.
아, 왜냐면 제가 초창기 멤버예요. 저희 회사 설립을 하고 제가 제미나이라는 오빠랑 저랑 초창기 멤버여가지고 굉장히 열심히 일했죠.
そうですね. 아, 터를 만들었습니다.
사장님 보고 계시죠? <laughs>
나중에 보겠는데 지금 찍었으니까.
네.
<laughs> 보니까 대중그가 우리 미란이를 좀 착하다, 덕가 순둥은 순둥으로 보는 이유는 이름도 큰 영향을 끼친 것 같아. 미란이. 이름 진짜 잘 지은 것 같습니다. 그냥 진짜 미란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어 미란이?
<laughs>
어 미란이. <laughs> すみません. 이거 그러면 누가 도움을 준 겁니까? 본인만의 아이디어?
아, 친구들이랑 같이 정했어요.
오,
제가 명탐정 코난을 좋아해가지고 코난을 맨날 이렇게 밥 먹을 때 보고 있는데 도일이가 이제 미란아!
そうですね. 우리나라 만화.
막 이러면서 계속 부르잖아요. 그런 걸 보다가 애들이 이제 야, 너 미란이 해보는 거 어때? 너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래가지고 처음에 뭐야 이러다가 미란이? 미란이? 어, 나랑 잘 어울리는데? 해서 미란이 됐어요.
음.
별거 없죠.
응?
별거 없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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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 질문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 왜 집중 안 해주세요?
미안합니다. 집중했지. 미란이? 미란이? 아, 미란이 좋다. 그럴 수도 있겠네. 미란이, 너, 너 그 이집트의 미란이. 그러니까 이런, 이런 말장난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
이집트는 처음이에요. 진짜.
충분히 있을 줄 알았는데 미라 있잖아요. 미라.
그러니까 최초.
너 미란이 없었어? 다나카가 최초입니다. 분명히 난 있을 줄 알았거든. 아니면 차마 하지 못했던 거야. 웃기지가 않으니까. 너 이거 해버렸어.
근데 다나카는 했, 했군요.
다나카 한국 코미디 잘 모르니까.
아,
자신 없을 때는 빠져버려. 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미란이의 순둥순둥 얼굴 때문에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미지, 도전하고 싶은 음악을 좀 도전하지 못하게 하는 그 이미지를 세탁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거든. 가져오십시오. 세탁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딩 얼굴이잖아. 순딩 얼굴을 지, 빡빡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순딩이 얼굴이 사라지면 강한, 섹시한, 더 멋지는, 뭐, 지금도 멋지지만 멋진 여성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오이시구나. 오이시구나.
그날에 어이시 재질이 같은 <laughs> 이거 디테일이 같 너무 없습니다.
뭐해 뭐해. 어, 이거 약간
아니 <laughs> 이 정도는 같은 티에서 나연 박은 거랑 그것도 아니고 아예 다른 티잖아.
이거 약간 이거 약간 아빠들이 입는 티야.
서우다 서우다 이거 비치잖아.
젖꼭지 보이는 티.
젖꼭지 젖꼭지 색깔까지 다 보이겠네.
시스루.
아.
디테일 디테일.
할 때마다 이게 하얘집니다.
<laughs>
이거를 하얗게 만드는 건지 이거를 이미지 세탁을 하는 건지. 박수 주십시오.
와우.
축하합니다. 이미지 세탁 성공했어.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보니까 친구분이 기본적으로 실력가 있고, 아 그리고 더 큰 매력이 있다는 걸 다나카는 느꼈어.
네.
눈빛.
어.
여기다가 눈 밑에 눈빛. 빛이라고. B I T C H.
배드.
Bitch bad. 뭐 그런 것도 퍼포먼스로 그렸다가 타투를 하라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솔루션을 다나카가 제안해 줬는데 어땠습니까?
좋았고요.
아,
갑자기 이집트의 미란이가 생각나가지고.
근데 진짜 미란이를 한 번도 안 썼다라는 게 이집트 미란이 대단하지.
아, 근데 진짜 그거는 최초예요. 네.
다다음 앨범은 이집트 스타일로 이집트 미란이 머리에다가 피라미드 쓰고 얼굴 뚫었어.
그때 그럼 한 번 더 나와야겠네요, 여기. 전 이제 멋있고 싶지 않아요. <laughs> 좀 더, 좀 더 이국적이고 싶어요.
저또한테 지금까지 멋있는 거 한다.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까? 멋있는 거 한다 해서 지금 이미지 세탁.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다나카 말대로 다음에 이집트 미란이 할 거면 또, 이, 또 세탁해야 되니까.
이집트 미란이. 하 이집트 미란이 할 때 다나카가 스핑크스, 스핑크스에서 호랑이로 앞에 앉아 있겠습니다. 다나카 타고 다니십시오.
<laughs>
하이.
좋아요.
즐거웠습니다.
네.
다다음 앨범까지 컨설팅 해줬어.
좋아요, 좋아요.
던져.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